자, 서류 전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볼 때는 한국고용정보원의 서류 전형 평가 기준이 표준 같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 놨더군요. 자, 교육사항과 경력, 경험사항 이렇게 크게 나누고서는 교육사항에서 학교교육과 직무교육 이렇게 나누고 있죠. 어쨌든 학교교육 위주입니다. 자, 그런데 관련 직무에 따라서 어떤 공부를 했느냐 이것을 살피고 있는 거죠. 결국은 전공과 직무의 연관성입니다. 자, 경력과 경험에 대해서는 어떤 차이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경험이 없다 이와 같은 얘기를 자주 하는데 아르바이트 경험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에게 아르바이트 이상의 경험을 사실 요구하지 않습니다. 경력 같으면 경력, 경험을 요구하기도 하겠지만 신입에게 아르바이트 이상의 경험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르바이트 경험을 잘 정리해서 회사가 요구하는 바에 따라서 잘 작성하면 되겠죠. 자, 서민금융진흥원 역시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직무교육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학교 직무교육이 우선인데 여러분들이 자기 전공과 직무와의 관계를 따져야 합니다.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직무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것을 잘 생각해야 합니다. 자, 서류 전형 과락 기준이 있는데 광탈하는 자소서 그 기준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직무능력 검사입니다. 직무능력 검사는 크게 필기와 면접 이렇게 나눌 수 있죠. 필기는 직업기초능력 그리고 전공 이렇게 구분할 수 있고, 면접 역시 직업기초능력 검사 그리고 직무수행능력 검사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책은 직무수행능력 검사에서 논술 그리고 어, 상황 경험 면접, 발표, 토론, 인바스킷 이와 같은 것을 중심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많은 공을 들이고 있는 필기시험 변화가 나타났죠. 이천십구 년까지는 직업기초능력 한 과목으로 전체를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부터 직업기초능력 평가 비중을 삼십으로 낮추고 전공능력 비중을 칠십으로 끌어올렸죠. 이거 아주 잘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전공이 여러분들 밥벌이입니다. 이와 같은 추세에 따라서 필기시험 준비를 잘 해야 되겠죠. 한국주택금융공사 같은 경우 회사 업무 특성에 맞는 필기시험 준비하고 있죠. 자, NCS 시험 관련해서 도로교통공단 같은 경우 학력별 시험 문제를 달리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특색이 있다는 것도 살펴야 되겠죠. 자, NCS 학습 방향에 대한 나의 생각입니다. 나는 엔씨에스를 전체 의사소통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문제 해결과 수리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그 외의 영역을 전체 문제 해결 관점으로 보자는 겁니다. 어쨌든 회사 업무의 중심은 문제 해결이죠. 건보 같은 경우 NCS 시험에 자원관리는 빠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문제 해결 영역 시험에 최소비용, 최대효과 이와 같은 판단을 묻는 문제가 나오기도 하죠. 그래서 나머지 영역들 전체를 문제 해결 관점에서 보면 면접까지 준비하게 되는 거죠. 다시 말해 NCS 직업기초능력 체계적으로 학습하고 이해하면 면접까지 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필기시험 가운데 논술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러분들이 논술에 대해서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는데 공기업 직무논술 특징은 요약 보고서형 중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 이와 같은 형태의 글쓰기보다 요약 보고서 작성 이 방식으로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회사 업무와 직접 관련을 가지고 있는 방향으로 평가를 하겠다는 거죠.
자, 면접은 NCS 직업기초능력과 직무수행 능력의 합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기시험 준비로 직업기초능력 공부하고 있다면 면접과 별개로 분리해서 봐서는 안 됩니다. 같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면접을 앞두고 있다면 NCS 책을 다시 한 번 더 펼쳐야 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 문제 해결 영역을 다시 펼쳐야 하죠. 면접에서 받는 질문은 대개 문제 해결이죠. 그래서 별개로 구분하지 말고 연결해서 봐야 합니다. 면접 방식 가운데 구조화 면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면접 때 물어야 할 질문, 절차, 평가 기준 이와 같은 것이 사전에 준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구조화 면접을 이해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광고가 최근에 등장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첨단 동화라는 시리즈 광고인데 여기서 보듯이 무엇인가 질문을 던지죠. 그러면 yes 같은 경우 그 다음 질문할 내용이 준비되어 있고 no라고 하는 경우 역시 그 다음 질문할 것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심층 면접도 이와 같은 방식이죠. 그래서 구조화 면접에 대해서 겁낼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서류 전형 그리고 필기 전형, 면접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공기업들이 무엇을 보고자 하나 이것을 정확하게 짚어야 하겠죠. 크게는 문제 해결과 업무 수행입니다. 눈앞에 펼쳐져 있는 그 문제를 제대로 볼 줄 아는지, 그 문제를 봤으면 해결하기 위한 해결책, 솔루션을 개발할 수 있는지, 이와 같은 솔루션을 개발했으면 이제 협업관계를 통해서 실제 처리할 수 있는 스킬이 있는지 이와 같은 것을 보고자 하는 거죠. 그러면 이와 같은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는 무엇을 길러야 할까? 한국전력공사가 공개한 열두 개의 직무 스킬을 보면 되죠. 그래서 이 책은 이 내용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논술과 면접의 공통점과 차이점인데 공통점 이 세 가지를 제대로 익혀야 합니다. 자료 해석, 논리 구조와 문제 해결 이 중심으로 전체를 봐야 하죠. 그래서 역시 이 중심으로 내용을 구성했습니다.
자, 직무논술 역량 면접 대비 필요한 능력은 무엇일까? 앞에서 봤던 이 열두 개의 스킬을 익히면 이와 같은 능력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책 전체 이 중심으로 내용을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맥킨지 방식 스킬을 익히자는 거죠. 문제 해결은 거의 맥킨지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직장인들이 공히 쓰고 있는 스킬 역시 맥킨지에서 나왔죠. 맥킨지 스킬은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사고력과 업무 수행력, 소통력이죠. 앞에서 다뤘던 내용들 전부 다 맥킨지 스킬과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맥킨지 스킬을 소개하면서 업무 수행 관련 스킬을 아주 세밀하게 익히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직무논술 역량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경제 경영 관련 기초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경제, 경영 책을 펼쳐놓고 공부할 그 정도는 아닙니다. 상식적 지식, 개념을 익히면 되는 거죠. 그리고 문제 해결은 체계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죠. 이와 같은 학습을 통해서 문제를 보는 눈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겠죠. 결국은 의사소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맥킨지 스킬을 익히면 NCS 객관식 문제 답도 찾을 수 있고, 그리고 면접에서 좋은 평가를 받게 되고, 업무 일과 관련된 스킬을 미리 익혔기 때문에 회사 들어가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와 같은 맥킨지 방식을 익히게끔 하는 게 나 하쌤의 목표입니다.